Why do most ship designers of the world's leading shipyards use K R SeaTrust-HullScan in their everyday work? Because adopting the right software boosts the productivity and efficiency of ship design. It is essential to use an efficient structural software to meet the schedule of a ship construction. SeaTrust-HullScan is K R's powerful in-house developed software that performs structural analysis of oil tankers and bulk carriers, applying the latest I X C S R, as well as container ships, L N G carriers, and F P S Os. It contains various designer-focused features like section creation, direct strength assessment, rule scantling, automatic mesh modeling, buckling assessment, and live interface function with Napa Steel. Now let's learn what our customers say about K R SeaTrust-HullScan.
요즘 선박이 점점 대형화가 되고 관련 규정들이 너무 복잡해져서 수계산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또한 해석 범위가 확장되면서 구조 해석에 쓰이는 시간이 많아져서 설계 납기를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진 상황인데, 여기에 대한 최고의 솔루션은 한국선급에서 직접 개발해서 제공하는 SeaTrust-HullScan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bulk carrier와 탱커 같이 씨에스알을 적용받는 선종의 경우 생산성 높은 소프트웨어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 회사는 선급에 관계없이 설계자 중심으로 개발된 케이알의 SeaTrust-HullScan으로 설계를 수행하고 해당 선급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해석 프로그램이 발달하고 컴퓨터 하드웨어의 능력이 또한 커지면서 많은 해석 및 평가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또한 fine mesh 해석 범위가 확장되면서 mesh 모델링에 들어가는 실수가 점점 증가하여 이것이 고스란히 설계자의 업무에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SeaTrust-HullScan은 규칙 요구사항 검토뿐 아니라 선체에 최적화된 자동 fine mesh 모델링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설계 시 여러 프로그램을 사용할 필요 없이 SeaTrust-HullScan 하나로 설계가 가능해서 설계 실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rule scantling과 디에스에이 파트별로 자동 레포트 기능이 제공되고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 사용자가 출력할 아이템 및 화면 상태를 직접 지정할 수 있고 수정이 용이해서 보고서 작성하는 데 시간이 대폭 줄었습니다. 또 저희 부서의 실무자들은 케이알에서 개최하는 정기적인 미팅과 컨퍼런스를 통해 설계 노하우를 공유하고 요구사항을 정기적으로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SeaTrust-HullScan은 사용자 요구를 신속하게 반영하여 매해 발전적인 소프트웨어로 변신하고 있어 저희가 아주 만족스럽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SeaTrust-HullScan의 가장 큰 강점은 NAPA Steel 프로그램과의 실시간 direct interface 기능을 지원하는 데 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 scantling이 요구되는 섹션을 필요한 만큼 추가적인 모델링 작업 없이 SeaTrust HullScan으로 가져올 수 있고, 이를 통하여 모델링 작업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었으며 사용자 입력 오류 또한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SeaTrust HullScan은 케이알의 우수한 엔지니어들이 외주를 주지 않고 직접 개발하여서 기술적인 부분과 프로그램 구동 원리에 대해 면밀히 파악하고 계시기 때문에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필요할 때마다 직접 케이알에 연락해서 언제든지 기술 문의를 할 수가 있었고, 이에 대한 기술적인 대처와 피드백이 아주 빠릅니다. 특히 신조 프로젝트 진행 시 기술적인 어려움이 다소 발생하는데, 이러한 부분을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는 차별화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면서 느낀 제일 큰 강점은 신속성입니다. SeaTrust-HullScan을 통해 설계에 필요한 여러 선종의 단면과 유한요소 모델을 보다 간편하게 자동 생성할 수 있는데, 이로 인해 매우 빠른 설계값 도출이 가능하여 설계 과정에 투입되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대폭 절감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저희가 딱 필요로 하는 설계자 중심의 기능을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SeaTrust-HullScan은 효율적인 결과 검토뿐만 아니라 설계값도 빠르게 찾을 수 있게 해주며 유한요소 모델 기반의 buckling 패널 생성 기능과 사용자 평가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가장 최적화된 솔루션도 손쉽게 찾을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선급 규정 적용 외에 customize 기능도 제공하고 있어 선체 설계와 관련된 다양한 엔지니어링 분야에 폭넓게 활용이 가능한 소프트웨어입니다.
Accurate and reliable results, but fastest and most efficient with powerful modeling capabilities. K R SeaTrust-HullScan, the single solution for structural analysis. Schedule a demo or learn more at this website.